그림 가는 어떤 뉴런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 시간에 따른 막전위를 나타냈대. 그런데 어떠니? 어, 자극이 유입됐고 탈분극이 일어나서 활동전위 발생했어. 티 원일 때는 탈분극하고 있고 티 투일 때 재분극하고 있는 상태이죠. 그런데 옆에는 어, 물질 X를 처리하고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준 거야. 자, 분명히 이 자극의 크기는 활동전위를 발생시킬 수 있을 정도였어. 그런데 물질 X를 처리를 했더니 탈분극은 일어났지만 활동전위가 발생하지 못한 거지. 그치? 그렇다면 역치에 도달하지 못하게 된 거야. 어, 어떻게 된 걸까? 분명히 저 자극의 세기는 역치 이상이었는데 더 읽어보면 X는 세포막에 있는 이온 통로를 통한 나트륨과 칼륨 중 하나를 억제한대. 자, 지금 어떻게 됐어? 활동전위가 발생하지 않았어. 그럼 나트륨이 충분히 유입되지 못한 거지. 무슨 소리야? 음흠, 나트륨 이온 통로에 문제가 생겼구나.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기역. 가에서 나트륨의 막투과도분의 칼륨의 막투과도는 티 투일 때가 티 원일 때보다 크다. 무슨 소릴까? 일단 티 투 상태는 재분극을 하고 있어. 그치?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나트륨의 막투과도는 하강을 하고 칼륨의 막투과도가 굉장히 클 때지. 자, 티 원일 때는 탈분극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럼 나트륨의 막투과도가 크고요. 칼륨의 막투과도는 아직 낮은 상태라고. 그러니 분수값은 어디가 큰가요? 티 투일 때가 큰 게 맞죠. 그리고 이 비교 문장을 좀 읽기 힘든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는 분모를 무시하고 분자만 읽어서라도 해석을 하세요. 대부분의 경향성 맞는 편입니다. 이게. 니은 X는 칼륨의 이동을 억제한 게 아니었죠. 누구 억제한 거였어? 나트륨을 억제한 거였어. 디귿. 나에서 티 쓰리일 때 나트륨의 농도는 세포 안이 세포 밖보다 높다. 이럴 수는 없다. 왜냐하면 펌프가 계속해서 어떻게 돼? 나트륨을 밖으로 퍼내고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분극 상태든 탈분극 상태든 재분극 상태든 그 어떤 상태라도 나트륨 이온의 농도는 안쪽보다 바깥쪽이 높아야 되는 거야. 됐지? 어우, 기역만 맞네요. 그래서 일 번이죠.